안녕하세요. 솔풀썬입니다. 살다 보면 나조차도 나를 이해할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오죠. 관계가 힘들고 마음은 불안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는 일들이 유독 가슴을 아프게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내 안에 아직 남아있는 어린 시절의 나, 바로 내면 아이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어느 날 내 안의 아이가 정말 괜찮냐고 물었다 입니다. 이 책은 독일 아마존 종합 일 위, 누적 판매 백만 부를 돌파한 심리치유의 바이블과 같은 책인데요. 작가는 슈테파니 슈탈이고 위즈덤 출판사에서 출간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외면하고 있던 내면의 그림자 아이를 만나 그 아이를 치유하고 스스로의 삶을 다시 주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삶의 문제들을 근본적인 차원에서 돌보고 싶은 분들께 아주 유용한 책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일 장 내용 중 인상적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어가며 그림자 아이에게 안식처 찾아주기. 사람은 누구나 보호받고 있으며 안전하고 환영받는다고 느끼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누구나 긴장을 풀고 자기 자신의 원래 모습으로 있어도 좋은 곳에 있기를 바라요. 나고 자란 부모의 집이 그런 장소라면 가장 이상적일 거예요. 부모에게 내 존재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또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그곳이 우리의 따스한 집이지요. 모두가 바라는 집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안식처 같은 곳일 겁니다. 집에서 느꼈던 어린 시절의 이런 감정, 받아들여지고 환영받는다는 감정은 가장 기초에 깔리는 긍정적인 삶의 정서로 내면화되어 어른이 되어도 사라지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삶으로부터 보호받고 안전한 곳에 있다고 느낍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타인에게도 신뢰를 선사할 수 있지요. 근원적 신뢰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를 든든하게 지지하며 지켜주는 것을 뜻하니 내면의 또 다른 안식처라고 해도 좋을 거예요. 하지만 어린 시절을 이야기하면서 좋지 않은 기억이 떠오른다고 말하는 사람이 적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트라우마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불행한 유년 시절을 보냈지만 그 기억을 억누른 채 살아갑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시절을 거의 기억 못하기도 해요. 반면 어떤 사람은 자신의 유년 시절이 평범했다라거나 심지어 행복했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가까이 들여다보면 자기 기만인 경우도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불안이나 거절의 경험을 억누르고 살아왔거나 자기 자신을 중요하지 않은 존재로 여기고 있다면 이 사람의 일상생활에서는 근원적 신뢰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아요. 자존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 파트너, 상사 또는 새롭게 알게 된 사람이 자신을 정말로 좋아하는지, 자신이 진짜로 환영받고 있는지 계속 의심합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으며 불안을 자주 느끼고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근원적 신뢰가 발달되지 않아 내면의 안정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 대신 이들은 타인에게서 안전과 보호, 지지를 얻고 안식처를 찾으려 합니다. 파트너에게서, 동료에게서, 축구장에서, 백화점에서 자신이 있을 곳을 찾고 싶어 해요. 그리고 타인이 그저 가끔씩만 그런 안식처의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생각되면 항상 새로이 실망감을 느낍니다. 내면에 안식처가 없는 사람은 외부에서도 안식처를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거지요. 유전적 형질 외에도 어린 시절에 형성되어 우리의 본질과 자존감을 결정하는 뭔가가 존재한다면 바로 심리학에서 내면 아이라 불리는 성격 요소일 거예요.
내면 아이는 말 그대로 어린 시절에 각인된 것의 총합인데, 부모나 다른 중요한 주변 사람들을 통한 좋은 경험뿐 아니라 나쁜 경험까지 아우릅니다. 우리의 의식 차원에서는 이런 경험을 대부분 기억하지 못해요. 그러나 무의식에는 기록되어 있지요. 따라서 내면 아이는 무의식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경험한 두려움, 걱정, 고민이기도 하고 동시에 긍정적 각인도 내면 아이라는 개념 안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부정적 각인은 어른이 된 뒤에도 우리를 종종 어려움에 빠뜨리는 원흉입니다. 내면 아이는 우리가 어린 시절에 받은 모욕과 상처를 또다시 경험하지 않도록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요. 그러면서 동시에 어린 시절에 꼭 필요했으나 충분히 누리지 못했던 안정과 인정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노력하지요. 이런 두려움과 갈망은 의식의 지하층에서 작용합니다. 의식적 차원에서 우리는 독립적인 성인으로서 자기 삶의 형태를 빚어갑니다. 그러나 내면 아이는 무의식 차원에서 인식과 감정, 사고, 행동에 매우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이성보다도 훨씬 강력하게 작용하지요. 무의식이 인간의 경험과 행동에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영향을 미치는 매우 강력한 심리 요소라는 것이 이미 과학적으로 충분히 입증되었답니다. 제일 장 내면 아이를 찾아서. 내면에 존재하는 그림자 아이를 의식하고 있나요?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지, 내면에서 어떤 감정을 인식하고 어떤 감정을 무시하는지는 주로 타고난 기질과 어린 시절의 경험에 따라 크게 좌우됩니다. 여기에는 무의식적 신념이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심리학에서 신념은 자기 자신이나 인간관계를 대하는 태도로 드러나는 깊이 뿌리내린 확신을 가리킵니다. 주로 어린 시절에 아이와 가장 가까운 대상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형성되지요.
내적 신념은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든가 나는 괜찮은 사람이 아니야 같은 문장으로 표현될 수 있어요. 원칙적으로 우리는 어린 시절과 그 후의 삶에서 긍정적 신념과 부정적 신념을 모두 내면화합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같은 긍정적 신념은 대부분 주 양육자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때 형성됩니다. 이렇게 긍정적 신념은 우리를 강해지게 만들어요. 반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 아니야 같은 부정적 신념은 내가 뭔가 잘못했고 거절당했다고 느낄 때 형성됩니다. 이런 신념은 우리를 약해지게 만들지요. 그림자 아이는 부정적 신념과 그로 인한 슬픔, 불안, 무력감, 분노 같은 고통스러운 감정으로 구성됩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처리하기 위해, 이상적으로는 아예 느끼지 않기 위해 우리가 스스로 개발한 전략이 있는데 그것을 자기보호 전략이라 부릅니다. 전형적인 자기보호 전략에는 예컨대 후퇴, 조화추구, 완벽주의, 비난이나 공격, 권력과 통제 추구 등이 있어요. 신념과 감정, 그리고 자기보호 전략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그림자 아이가 자신의 자존감에서 상처받아 연약해진 부분을 나타낸다는 정도만 알면 충분해요. 한편 태양 아이는 우리의 긍정적 각인과 기분 좋은 감정으로 구성됩니다. 즉흥성, 모험심, 호기심, 모락, 활기, 능동성, 즐거움 등 행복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을 법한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태양아이는 자존감에서 훼손되지 않은 온전한 부분을 나타내는 은유입니다. 어린 시절에 꽤나 스트레스 받으며 자란 사람도 성격의 건강한 부분이 분명 존재합니다. 살면서 부딪히는 이런저런 상황에 과잉 반응하지 않는 순간도 있을 테고, 태양아이가 전면에 나서서 즐겁고 호기심과 장난기가 넘치는 순간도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겨운 어린 시절을 보낸 사람은 태양 아이가 매우 드물게 나타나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태양 아이를 특별히 격려하고 동시에 그림자 아이를 위로함으로써 그림자 아이를 제대로 드러나게 하여 안정을 되찾고 태양 아이에게 충분한 공간을 마련해 주려 합니다. 어린 시절 부모의 양육 방식은 현재의 나에게 어떤 각인을 남겼을까요? 부모가 아이의 기본 욕구에 너무 주의를 기울이지 않거나 이해해 주지 않으면 아이는 주의를 끌고 이해를 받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부모의 마음에 들려고 할 수 있는 일은 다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따라서 제한적으로만 애정을 표현하고 그리고 또는 아이의 감정이나 욕구에 잘 공감해주지 않는 부모의 아이는 부모와의 원만한 관계가 자기 책임이라고 느낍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매우 엄격하고 아이가 순종적이고 고분고분하기를 기대한다면 아이는 부모가 만족할 수 있도록 아니면 적어도 벌받지 않도록 부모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려 노력합니다. 이때 순응적인 태도가 더 효과적이므로 아이는 부모의 생각을 거스르는 욕구와 감정을 모두 억눌러요. 그래서 분노 같은 감정을 다루는 적절한 방법을 아예 못 배우기도 해요. 삶에서 분노는 자기 주장을 펼치고 자신의 경계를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부모의 과도한 힘에 아이의 자기 주장이 지속적으로 좌절되면 아이는 어느 순간 분노를 억제하는 편이 낫다는 판단을 학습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다루는 적절한 방법뿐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는 올바른 방식조차도 배우지 못하지요. 그리고 저항하면 안 돼. 화내면 안 돼. 다른 사람에게 맞춰줘야 해. 내 의지를 내세우면 안 돼. 같은 신념이 발달합니다. 양육에서 부모의 공감 능력이 중요한 이유.
아이의 욕구에 충분히 공감해주지 못하는 부모는 아이의 감정과 욕구를 제대로 인지하는 데 큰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 결과 아이는 사실 적절한 감정이 드는데도 내가 느끼고 생각하는 것이 틀렸구나 라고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잘 알아야 타인에게 공감할 수 있음을 감안하면 아이에게 공감하지 못하는 부모는 보통 스스로의 감정에도 잘 접근하지 못해요. 예를 들어 아이가 친구가 자신과 놀고 싶어 하지 않아서 슬퍼하고 있으면 엄마는 먼저 스스로의 내면에서 슬픔이라는 감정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러지 못하면 아이의 상황에 감정을 이입할 수 없지요. 만일 엄마가 자신의 슬픔을 단순히 미뤄두거나 무시하는 식으로 다룬다면 이런 방식을 아이의 슬픔을 다루는 데에도 그대로 적용할 거예요. 어쩔 줄 몰랐던 엄마는 아이에게 그 친구는 어차피 멍청한 아이이니 슬퍼할 필요 없다고 호되게 말할지도 몰라요. 이런 과정을 통해 아이는 슬픔을 느끼는 게 좋지 않다고, 자신이 친구를 잘못 골랐다고 배웁니다. 그러나 엄마 혹은 다른 주 양육자가 스스로의 슬픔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으면 아이의 슬픔에도 잘 접근하여 감정을 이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이에게 이렇게 말해줄 수도 있겠죠. 아이고, 요나스가 오늘 너와 안 놀고 싶다고 해서 슬프구나. 나도 그 마음 알아. 그리고 요나스가 그런 말을 한 이유가 무엇일지 짐작하여 설명해 줄 수도 있겠지요. 혹시 아이가 친구에게 뭔가 잘못한 건 없는지 함께 고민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 아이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뭐라고 부를 수 있을지, 자신이 누군가에게 이해받기를 원할 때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는 것도요. 공감을 표현하는 부모의 행동으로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구별하고 그것에 이름 붙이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감정들을 전부 다 느껴도 괜찮다는 부모의 신호를 받고 그것들을 다루고 적절히 조절하는 법도 배우지요.
따라서 부모의 공감 능력은 아이를 기를 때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라 할 수 있어요. 말하자면 부모가 보여주는 공감 능력을 매개로 좋은 또는 나쁜 각인을 마음에 새기니까요. 여러분은 어떤 양육 방식을 가진 부모님 밑에서 자라셨나요? 이 책에서는 완벽한 부모도 완벽한 어린 시절도 없다는 사실을 조용히 상기시켜 줍니다. 아무리 사랑을 주려는 부모라도 아이에게는 때로 거절되고 외면당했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부모들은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돌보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채 부모가 되었기에 우리들은 누구나 크든 작든 그림자 아이를 안고 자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과거를 인정하고 그때 부모가 해주지 못했던 사랑을 이제는 내가 나 자신에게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책은 그 방법을 차분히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래서 읽는 내내 마음이 따뜻해지고 나를 사랑하는 연습이 조금은 더 쉬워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는 이 책이 지금 육아를 하고 있거나 육아를 앞둔 부모님들께도 참 중요한 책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읽은 부분에서처럼 자신의 감정을 돌보지 못한다면 아이의 감정 역시 제대로 돌봐줄 수 없을 테니까요. 이 책은 기본적으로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의 그림자 아이를 돌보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읽지 않은 부분에서 잠깐 언급된 것이 삶에는 우리가 스스로 치유하기 어려운 심리적으로 매우 무거운 사건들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질병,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전쟁이나 재해, 폭력이나 성적 학대 같은 깊고 치명적인 상처는 책 한 권이나 혼자의 노력으로만 감당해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결코 혼자 견디려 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아주세요. 우리는 모두 치유받을 자격이 있고 혼자보다는 함께 회복하는 편이 훨씬 안전하고 강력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내면에 숨겨진 그림자 아이를 직접 찾아가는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읽고 나눌 예정입니다. 우리 안의 어린아이를 더 깊이 이해하고 그 아이를 따뜻하게 품어주는 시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도 빛과 사랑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